안녕하세요. 팀 호공룡의 얼공간입니다. 지금 라이브 방송 들어오신 분이 아무도 안 계시네. 아, 최재원님 안녕하세요. 맷글로리님 안녕하세요. 솔지도 들어왔고, 호공룡이 안 들어왔네. 김용주님 안녕하세요. 권성우님, 정승재님, 정성우님 안녕하세요. 맥글로리님 제일 처음 들어오셨네. 제가 커피 한 잔 보내드리겠습니다. 호공룡이 들어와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 체크를 안 하지? 안재준님, 송재민님, 예, 송현승님 안녕하세요. 호공룡은 어디 갔나? 호호공룡 이제 들어왔네. 자, 맥글로리님 제일 먼저 들어왔습니다. 커피 한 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호공룡 체크 잘하도록. 자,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아, 예, 볼륨을 좀 올려보세요. 다른 분들은 다 들린다는데 김용준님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볼륨을 올리시면 됩니다. 아, 안재준님, 예, 자, 잘 들리시죠? 예. 자, 또 팀 호공룡의 즐거운 라방 시간. <laughs> 항상 긴장되고 오늘은 또 어떡하나 뭐 하지만 그래도 해야 되니까 또 합니다. 홍지원님, 예, 어서오세요. 이제 들어오셨네요. 자, 오늘 또 저희 라방은 이 눌러보소 이벤트 진행 방법 약간 하고, 그 다음에 저희 그 프로젝트 중에 백점프로젝트, 슈달 프로젝트죠. 예, 스팟온과 약 한 3년간 저희가 이 딜을 해가면서 데려온 개체들을 가지고 이제 국내에서 브리딩하고 있는 이 슈달 관련해 가지고 조금 설명 좀 드리고, 그리고 또 분위기 봐가지고 한 10분 정도 굵고 짧게, 아, 굵고 굵게죠. 제가 슈달 경매도 한번 진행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팀 호공룡의 그 정규 이벤트 눌러보소, 그럼 매번 설명하는 거죠, 그죠? 제가 처음 들어온 사람들을 볼 때마다 이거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설명하는 건데, 아시죠? 눌러보소 이벤트의 장점, 스트레스 해소, 정신불안 장애 치료, 생리불순 성기능 장애 치료까지, 그리고 만병통치유, 불로장생 등이 나타나는 효과, 예, 그런 효과를 가진 이벤트입니다. 정세영님 오랜만입니다. 잘 안 보였어. <laughs> 자, 자, 이번 주 라방은 한번 볼게요. 이번 주 라방은 저희가 이제 나름대로 골든벅에 대한 저희 호안가에 오셔서 골든벅 보신 분, 골든벅 직접 보신 분 손 들어 보세요. 손. 여기는 직접 보신 분이 없구나. 예. 맥글로리님, 솔지님, 뭐 보셨죠? 이솔지님 손, 맥글로리님 손, 예, 보셨습니다. 이제 저희 그 골든벅 자체가 저는 이제 소프트 스케일의 슈퍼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우 이제 그 유전학적으로 어떤 법칙에 의해서 얘들이 나온다는 걸 겨우 이제 파악을 했고, Time delay 알겠습니다. 맥글로리님 time delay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골든벅들이 실제로 보면은 그냥 금덩이 같아요. 금덩이 같고 가까이서 보면은 내장이 비칠 정도로 투명하고, 예, 그래서 이 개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상당히 많이 연구를 하면서 브리딩을 하면서 어느 정도 많이 저희한테도 확보가 됐고, 그리고 골든벅에서 상당히 고퀄 solidly들을 지금 많이 뽑고 있는데, 그래서 골든벅의 장점 이런 것들이 이제 나름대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제 이런 애들을 이제 국내에 좀 보내기 위해 가지고 골든벅 단계보다 좀 낮은 이 옐로우벅 애들, 맥글로니님 맞아요. 투명하지 않은 애들이 많습니다. 그 옐로우벅이죠. 근데 호아이들은 반투명 젤리 같아요. 실제로 보면. 맞습니다. 우리는 거짓말하면 코피 나는데, 예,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골든벅을 먼저 이렇게 내놓을 때는 아직 알려지지가 않아 가지고 내놓기가 좀 어려워서 골든벅 전에 이제 미리 옐로우벅을 살살 내놓는데, 오늘 자, 저희 눌러보소 이벤트에 나온 애가 옐로우벅입니다. 어릴 때 모습은 스트로베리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brindle하고 비슷한데 확실히 옐로우벅입니다. 홍지연님 저도 봤지요. 예, 보셨습니다. <laughs> 실제로 보면은 먹으면 개가 깨객깨객 할 겁니다 아마. <laughs> 먹는 건 줄 알았다고 하시는데, 자, 오늘 그 골든벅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파격적 구가 38,000원. 예, 38,000원입니다. 실제로 봤을 때 스트로베리 어릴 때 색깔보다 좀 더 연하죠, 그죠? 근데 옐로우벅으로 자랄 겁니다. 예, 옐로우벅으로 자랄 거고 노랗게 자랄 겁니다. 그거는 그냥 데려가 보시면 아십니다. 데려가시는 분은 완전히 행운이죠. 그래서 이번 그 눌러보소 이벤트 부제를 미라클이라고 했습니다. 예.
자, 눌러보소 이벤트 미라클입니다. 드디어 눌러보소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애가 나왔습니다. 옐로우벅. 예. 옐로우벅이 눌러보소 이벤트에 나온다는 거는 모세가 바다를 가른 것 그 이상의 기적. 이멘트 이거 제가 쓴 것 같습니다. 이거 보니까. <laughs> 자, 세영님 저 옐로우벅 됐어요. 이 말이, 아, 예전에 데려간 개체가 옐로우벅 됐다는 뜻이죠. 아마 그럴 수 있습니다. 예전에 옐로우벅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내놓은 애들이 있기 때문에. 자, 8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8시 반부터. 짱크레님 믿습니다. 아, 믿습니다 까직만 했으면 아닌데 믿습니다. 아, 자, 짱크레님 커피 한 잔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믿습니다. 아, 커피 한 잔 보내드릴게요. 호호공룡 체크 잘 하시고. 예. 자, 파격적 구가 38,000원 보셨죠? 자, 오늘 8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예, 리액션이 좋으면은 그냥 커피 받습니다. 스타벅스의 아이스 아메죠. 아, 아이스 아메 아니지. 예, 큐니까 따뜻한 아메리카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까지 나왔네. 4.65. 자, 한번 꼭 데려가 가지고 이쁘게 잘 한번 키워보세요. 사진 보이시죠? 아, 두 번 아는 안 됩니다. 한 번 아. 두 번 아는 너무 강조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스파님, 와, 라이브도 하네요. 우리 라이브 자주 합니다. 처음 오셨구나. 자, 금방 내용들 다 못 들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8시 반, 예, 눌러보소 이벤트 즉구가 38,000원 옐로우벅입니다. 자, 사진 좀 보이죠? 자, 여기까지는 제가 눌러보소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아, 12분 남았습니다. 20분 하려고 했는데, 자, 12분 동안에 나머지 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백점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백점 프로젝트, 팀 호호공룡의 슈달 브리딩 프로젝트죠. 예, 캐나다 스팟온과 좀 어렵게 어렵게 킵 개체를 협의하에 데려올 수 있어 가지고, 네, 저희가 국내에서 이제 브리딩하는 이 백점 프로젝트. 이 백점 프로젝트가 이제 백색 바탕에 이 ink spot, double spot 같이 아주 진한 점, 예, 붓글씨라고 하죠, 그죠? 그런 동양화 같은 느낌의 그런 슈달을 만들어 보자 해서 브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김혜미님 대박 슈달 좋아 좋아 대박 슈달. 자, 커피 한 잔 보내드릴게요. 대박 슈달, 대박 슈달 커피 갑니다. 자, 보이시죠? 자, 백점 프로젝트의 main breed 달밤이 보이십니까? 그리는 거 아니죠? 최재원님 그리는 거 아니죠? 도리어 커피를 한 잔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laughs> 그래요. 진짜 저 친구 실제로 너무 이쁩니다. 끼앙 김혜미님 좋습니다. 슈달의 끝판왕이죠, 달밤이. 자, 그래서 김세호님께도 제가 슈달 끝판왕 커피 한 잔 보내드릴게요. 호호공룡 체크 잘하도록. 자, 달밤이 main breed 달밤이 모습이고, 예. 달밤이와 얘가 달콩인가 달밤이하고 체조인가, 달밤이 체조 달콩인가, 어쨌든 달밤이가 이 후궁 중에 한 애와 같이 있는 모습이죠. 네. 아, 달려구나, 달려. 달밤이, 예, 달콩이, 달려, 체조 뭐 그렇게 있습니다. 자, 이 달밤이 후손들의 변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Before after입니다. 사진이 많은데 이제 처음에는 태어났을 때의 사진은 저렇습니다. 좀 뿔베이 같죠, 그죠? 좀 자라면은 점이 저렇게 나옵니다. 자라면서 바탕색이 점점점 밝아지죠. 문미경님, 컸을 때 너무 기대됩니다. 예, 기대 많이 됩니다. 자, 다음 사진. 아, 다음 사진 before after 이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자라면서 변화가 됩니다. 어렸을 때는 맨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제가 달밤이 새끼 맨 처음 나왔을 때 뭐 어떻게 슈달 새끼에서 이게 레드벅이 나오냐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laughs> 점이 막 나오기 시작하더라고 보니까. 자, before after, before after. 예. 자, 이게 보면은 좀 차이가 좀 나죠, 그죠? 많이 납니다. 특히 이번 사진은 before 사진은 완전 끌뱅이입니다. 슈달이 아닙니다. 아, 골뱅이가 아니고 끌뱅이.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슈달은, 아, 이 사진은 얘도 대박이죠. 네, 이런 친구들을 저희가 데리고 있습니다. 맥글로니님, 끌뱅이가 글뱅이, 걸뱅이, 걸뱅이, 예, 걸뱅이, 걸뱅이 그 말입니다.
자, 사진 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변화가 옵니다. 자라면서 바탕색이 점점 밝아지고 점은 점점 많아지고 커지고, 예. 이런 식의 3단 변화 사진을 좀 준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호호공룡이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예, 저 친구가 조카인데 말 참 안 들어요. 자, 사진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이 사진들이 이제 그 우리 백점프로젝트 베이베들의 변화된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크집사 카페, 저희 카페에 다들 계시죠? 저희 카페에 보면 카페 앱 설치 독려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여해 주시는 분은 저희가 커피를 바로 다 보내드릴 건데, 맥글로리님 삼촌말 잘 들으세요. 삼촌말 잘 들어야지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네. 최재원님 이미 가입 감사합니다. 크집사 카페 가입하신 분들 중에 카페 좀 더 쉽게 이 가입을 할 수 있도록 앱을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올려놨습니다. 요 앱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크집사 카페에 쉽게 들어올 수가 있죠. 쉽게 들어올 수 있고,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또 카페 운영 점수가 올라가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뭐 끝내주죠. 자, 이걸 설치하고 난 뒤에 저희 이벤트란에 설치했다라고 보내주시면은 바로 커피 보내드리겠습니다. 크집사 카페에 앱 설치 후 설치했다고 댓글을 달 수 있는 홈피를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다 올려주시면 바로 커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짱크레님, 라방 끝나고 바로 앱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백점프로젝트를 제가 소개하면서 백점프로젝트 개체 중에 순놈과 암놈하고 이제 짝을 지어가지고 저희가 경매를 한번 간단하게 굵고 짧게 경매를 하려고 하는데 10분간 진행하겠습니다. 10분간. 예. 그리고 순놈은 백점프로젝트 베이베고 암놈은 백점프로젝트 베이베 한 마리, 그리고 일반 베이비 한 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2대1 그룹입니다. 2대1 그룹인데 일단은 저희가 10분 동안 진행할 생각입니다. 10분 동안. 예. 한번 보자. 7시 16분. 예, 7시, 지금 현재 7시 16분입니다. 화면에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커피를 드린다는 내용하고, 예. 자, 요 개체 보이시죠? 예, 수컷 한 마리, 암컷 두 마리. 예. 근데 사진이 참 못 나왔다. 이 사진이 정말 이쁘게 나오는데. 아직 어리니까. 근데 바탕색은 정말 밝아질 겁니다. 예, 바탕색은 부모 이 중에 두 마리는 달밤이 후손이고 또 한 마리는 달밤이 후손은 아니나 백점 프로젝트에 들어있는 암컷 후손입니다. 근데 이 개체를 저희가 10분 동안에 경매를 할 생각입니다. 자, 시작가 30만원 하겠습니다. 시작가 30만원. 입찰단가 5. 예, 척구가 150. 자, 이렇게 진행할 건데, 지금부터 7시 17분입니다. 제가 시간 조정을 잘 못해가지고 7시 20분까지 하려고 했는데, 이제 소스가 없습니다. 다 끝나버렸어요. 뭐 경매를 빨리 시작해야지 뭐. <laughs> 자, 지금부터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시 17분부터 해가지고 7시 27분, 7시 28분 되는 순간에 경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딱 10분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면 시작입니다. 자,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자, 이솔지님 30, 이솔지님 먹어갈 수 있습니다. 30에 먹어갈 수 있습니다. 잠깐, 누가 40, 호공룡 빠져. 호공룡 40은, 호호공룡 왜 40을 쳤지? 박서준님 45. 자, 세 마리다입니다. 세 마리다. 세 마리다. 세 마리. 자, 이 사진인데 세 마리답니다. 세 마리다. 김혜미님 50. 자라면서 점은 확실히 많아질 겁니다. 이솔지님 60. 이솔지님 60.
자, 바탕색은 슈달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바탕색이 밝아야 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혈통이 좋아야 된다. 아마 혈통이 좋기 때문에 이 맥글로리님 65, 이솔지님 70. 자, 백점프로젝트 개체들 중에 이 바탕색이 이 까맣 어둡게 나온 애들은 거의 없습니다. 모든 개체들이 다 색이 밝기 때문에 이솔지님 너무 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솔지님 강하게 나오십니다. 자, 최재훈님 더더. <laughs> 자, 여기서 적구가를 제가 좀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 가지고 적구가 150에서 적구가 120으로 낮추겠습니다. 자, 적구가는 120으로 낮춥니다. 안지영님 100. 아, 좋습니다. <laughs> 이솔지님 적구 <laughs> 끝났습니다. 아유, 아유, 참, 저 병인 것 같아요. 이솔지님, 저 병이죠, 병. 그죠? 아이, 참네. <laughs> 그러면은 그렇게 가버리면 다른 사람 뭐가 되나? 에이, 참. 자, 섭섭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혹시나 싶어서 앵콜을 준비했습니다. 앵콜. 아, 이번 앵콜 아마 대박일 겁니다. 이거 한상인데 잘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수컷은 실제로 보면 컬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사진 잘못 찍었습니다. 이거 호호공룡이 아마 이거 손가락 한쪽이 미끄러졌던지 정말 이쁜 개체거든요. 팽도 팔 가지고. 근데 수컷은 수컷이 이제 정통 달밤이의 후손입니다. 암컷도 그 저희 백점프로젝트 후손입니다. 근데 한 놈은 꼬리가 없고 한 놈은 손가락이 부절입니다. 예, 이 개체 한 놈은 손가락이 부절, 한 놈은 꼬리가 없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정말 정말 잘 키워주실 분한테 제가 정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저희 뒷집에 제가 잘 아시는 젊은 총각이 한 분 있는데 어릴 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손가락이 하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친구 자식을 지금 셋을 낳았어요. 손가락이 없으니까 자식을 더 잘 낳는 것 같아. <laughs> 사람하고 <laughs> 또 크레와 같진 않겠지만은 예, 즉 전혀 문제될 상은 아닙니다. 이 친구 시작가 10, 요 둘이 적구가 60에 하겠습니다. 시작가 10, 적구가 60, 입찰 단가 5. 자, 시작가 손가락이 없어서 자식을 더 잘 낳는 그런 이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그 친구는 손가락 없이 애만 3명입니다. 아주 끝내주죠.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누가 적구했지? 한번 보자. 적구를 누가 해버렸네. 호호공룡 한번 봐주세요. 적구한 사람이 누군가 이름 좀 적어주세요. 잠깐만. 적구 김혜미님 적구하셨네. 시작가 10, 적구가 60에 김혜미님 시작도 안 했는데 낙찰되셨습니다. 이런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낙찰되셨네요. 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박보밀님 크크크크 한참 웃었습니다. 박보밀님 커피 한 잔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한번 보자. 안지영님 서울 크크크 엄청 기네. 커피 한 잔 보내드리겠습니다. 문민정님 축하합니다 했는데 커피 한 잔도 못 받았죠. 커피 한 잔 보내드리겠습니다. 호호공룡 체크 잘하도록. 역시 사람은 빨라야 댕. 오, 예. 짱크레님까지 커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 라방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오늘 8시 반에 눌러보소 이벤트 저희 단톡방에 와 계시면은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링크를 올려드릴 거니까. 자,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팀 호호공룡의 정신적 지주 얼공간이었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